예, 이 시간에는 영적인 사람의 표에 대해서 우리 함께 <clears throat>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4절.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별함이니라. 영적인 사람의 표는 무엇인가 이 시간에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행복해지기보다는 거룩해지고자 하는 소망입니다. 스스로 높이 성화되었다고 고백하는 기독교인들 가운데 흔히 보는 행복해지기를 열망하는 모습은 실제로 그러한 성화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증거하는 충분한 증거가 됩니다. 진정으로 영적인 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실 때 그 기쁨이 우리 영혼에 해가 되지 않을 정도가 된 후에야 풍성한 기쁨을 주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에 즉시 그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존 웨슬레는 초기 감리교 집단 중 한 집단들의 회원들에 대해 그들이 거룩해지는 법을 배우려는 대신에 종교를 즐기려고 교회에 왔기 때문에 그들이 과연 사랑 안에서 완전해졌는지 의심스러웠다고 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영적인 사람의 표가 첫 번째는 행복해지기보다는 거룩해지고자 하는 소망이라고 나와 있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영적인 사람의 표가 분명히 나와 있는데 우리가 거룩이라는 말은 분리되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있지만 세상과 나는 간고도 없고 이 찬송도 있듯이 우리가 분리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 분리된 삶을 살아가려면 끊임없이 내게 가까이 그러니까 영적인 사람의 표를 갖고 가는 이 과정 속에서 방해가 되는 것들 있죠. 우리가 만나서는 조금 영적으로 굉장히 손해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먼저 제주도 갔다 왔는데 입안이 헐어가지고 입천장이 다 헐고 제가 칫솔질도 입천장을 그래서 못 닦았는데 되게 힘들었어요. 그 사람들이 선악과는 안 배웠는데 사실을 보고 선악과 따먹고 그러지는 않더라고. 점잖아가지고 인격이 되셨어. 널 다 목사님들이라 그런지 사모님들하고 그런 건 못 봤는데 불평불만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근데 뭐랄까 조금 이게 남자 여자가 확실해. 남자 여자 구분이 확실하고 이런 그 틀에서 이렇게 먹고 다 그냥 육적인 것은 괜찮았어요. 근데 제가 뭔가가 안 맞았는지 제가 이렇게 불편함이 있었는지 하여튼 그 무리가 됐고 굉장히 피곤했어요. 2박 3일 동안. 먹고 자고 이런 건 다 좋았는데, 근데 저는 그런 거 즐기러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제가 사실 날짜가 그렇다 그래서 그렇게 한 건데 제 의미대로 사실 간 건 아니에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가게 된 거예요. 총회에서. 그래가지고 가게 됐는데 거기는 남자 목사님들이요. 우리가 이렇게 인사도 하면은 그냥 아, 예, 그리고 그냥 피하는 그런 <laughs> 저기 그런 남녀 <laughs> 그거 뭐지? 7세부터 <laughs> 그게 너무 확실해. <laughs> 아니 근데 이제 우리 노회장님하고 뭐 같이 얘기하고 그러는 거는 괜찮은데 다른 분들한테 이렇게 좀 저기 말을 못 걸어. 걸을 수가 없어. 딱 분리가 이렇게 돼 있어 좀. 그런 것들이 굉장히 그 율법적인 면들이 많더라고. 입천장이 헐어서 2주 동안 혼났어요 제가. 그때 갔다 와가지고 입안이 다 헐어가지고. 응. 하여튼간에 그런 만남. 저는 그렇게 제가 놀러 가는 것도 <laughs> 싫어해요. 취미가 별로 없어, 취미가. 그런데 어떻게 하여튼 갔는데 저는 그 노회도 1년에 한 번밖에 안 가요. 저 얘기를 했어요. 제가 이제 몸이 조금 약하니까 <laughs> 등치는 크지만 그래서 제가 안 간다 그래가지고 별로 안 가거든요. 그래서 제주도 갔는데 그 2박 3일 따랐다 <laughs> 입안이 다 얼고 <laughs> 2주 동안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요. 아파가지고. 예, 그게 그렇게 안 낫더라고. 그래서 아주 혼났어요 그때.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그걸 할 수 없이 가게 됐지만, 그러나 하나님께는 사실 그게 또 핑계가 될 수 있죠. 하나님한테는 핑계가 안 통하는데, 우리 어떤 만남과 우리 어떤 오고 가는 모든 그런 일에 있어서 끊어낼 것들이 많다는 것이죠. 제가 말하고자 한 것은. 그래서 우리가 끊어낼 것은 끊고, 어떤 모임이나, 저 모임이 그래서 없어요. 하나 있는 것까지도 이제 그것도 이제 끊어냈거든요. 그렇게 우리가 모여서 바람직하지가 않더라고. 그리고 이 영성으로 가는 길에 있어서 방해가 될 망정 유익이 안 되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냥 가뜩이나 제가 또 집순인데다가 놀러 가고 뭐 모임이 왔다 갔다 하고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데다가 여기에 이제 방해까지 느껴지니까 제가 이제 끊어내는 거죠. 그런 것들을. 예.
두 번째, 진정으로 영적인 사람은 일시적으로 수치를 당하거나 해를 입더라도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예가 더욱 드러나는 것을 보기 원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조용히 주님, 이를 위해 어떠한 대가라도 치르겠나이다 라고 덧붙입니다. 그는 일종의 영적인 행동 양식으로 하나님의 영예를 위하여 삽니다.
그의 선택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그는 혼자 심사숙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심사숙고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 필요할 뿐입니다. 그는 마치 숨이 막힌 사람이 헐떡이며 공기를 마시려고 하듯 하나님의 영광을 간구합니다.
예. 두 번째 보면은 영적인 사람은 일시적으로 수치를 당하거나 해를 입더라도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영예가 드러나는 것을 보기 원하는 사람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영예는 그 하나님의 관점으로 사는 것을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영예는. 그래서 내 관점으로 보면 살면 사실 우리가 다 도토리 키재기예요. 사실 누가 잘나고 못나고 거기서 거긴데, 우리가 영성이 우리가 그 깊어지는 깊은 사람과 좀 얕은 사람들의 어떤 그런 분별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을 우리는 갈구하는 자가 돼야 되는 것이죠. 예.
세 번째, 영적인 사람은 자기 십자가를 지기 원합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은 탄식하며 역경이나 환난을 받아들이며 그것을 자기 십자가라고 부르면서 그런 환난과 역경이 성도와 죄인에게나 동일하게 임한다는 사실을 잊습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그리스도께 순종한 결과로 우리에게 임하는 역경입니다. 이 십자가는 억지로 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진 결과를 익히 알면서 자원하여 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 순종하기로 결정하며 그렇게 함으로 십자가를 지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인격을 사랑하며 그리스도의 주님 되심에 자신을 맡기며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을 뜻합니다. 그와 같이 사랑하며 그와 같이 맡기며 그와 같이 순종하는 사람이 영적인 사람입니다.
예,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사랑하고 또 주님 되심을 인정하고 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러니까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다. 우리가 사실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에 의한 그분이 원하시는 뜻대로 순종하고 가는 것이 십자가를 지는 거라고 여러분들도 알고 있고 저도 알고 있는데, 저는 이제 우리가 이전에는 십자가를 지는 것이 뭐 식구들이나 뭐 남편이나 뭐 이렇게 무거운 어떤 것을 대신 지는 이런 것들로 생각할 수도 있었는데, 우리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주님 되심을 내가 인정하고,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어제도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진짜 하나님을 믿어드리는 거, 예, 이것이 십자가죠. 그래서 주님 이렇게 하라 하면 이렇게 순종하고, 동으로 가라면 동으로 가고, 나는 서쪽으로 가길 원하는데 북쪽으로 가라면 북쪽으로 가는 거, 이게 바로 십자가를 지는 것인데, 내 생활 속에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이, 저도 우리 이거는 뭐 여자의 저주나 남편의 저주에 속한 말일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십자가를 지는 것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 주님의 뜻을 따르고자 순종하고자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저희 남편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제가 뭐 잔소리를 하거나 뭐 이렇게 그 사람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을 제가 이제 점점점 멈춰가면서 이 십자가를 주 안에서 가정에서 이렇게 이제 지고 나갈 때 그렇게 하면서 저의 마음속에 어려움이 굉장히 많았지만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과 남편을 진심으로 사랑하니까 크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순종하며 따르는 길이 뭐 대가 지불을 요구할 수도 있고요. 여러 그러니까는 내 뜻대로 안 돼도 그냥 이런 모든 그 상황에 주어지는 일들 속에서 그냥 순종하고 주님 말씀만 믿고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분이 그걸 원하시니까 용서하는 걸 원하시고 사랑하는 걸 원하시고 진심으로 하는 걸 원하시기 때문에 정직한 마음으로 그렇게 해나갔더니 저번 주일날, 그저께지 주일날이 그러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동안도 잘 그렇게 저에게 이렇게 이제 뭐 태클도 안 걸고 잘해왔지만 주일날 자기가 이제 특송회로 나와가지고 잠깐 이제 한마디 하겠다 그러면서 자기가 그동안 교만했다고. 그러면서 자기가 하나님 주신 것을 내가 한 걸로 착각하고 교만했다 그러면서 우리 성도들한테 너무 부끄럽고 또 우리 목사님한테 부끄럽고 내가 너무 우리 목사님한테 죄송한 그 마음이 너무 크다 그러면서, 그러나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고 하나님 분명히 기회를 또 주실 거라고 믿고, 예, 그렇게 얘기하더라. 그러면서 나는 이제 남은 여생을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살겠다는. <laughs> 그러면서 <laughs> 그러니까 십자가를 <laughs> 그렇게 가정에서도 지고 나니까 이런 또, 그래서 이제 막 얘기했는데 울먹울먹 하니까 잘 안 들리잖아요. 그래서 내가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그랬는데 <laughs> 성도들 잘 못 듣고 그러니까 여보 잘 안 들려요. 똑똑하게 좀 얘기해. <laughs> <laughs> 잘 안 들린다고. <laughs> 그랬더니 울음을 딱 절제하더니 목사님을 위해서 <laughs> 끝까지 내가 아주 어디 간다면 다 보내주고, 어디 쓴다면 돈 다 주고, 그렇게 산다네 나한테. 그러니 그래서 성도 소리 다 들었잖아요. <laughs> 하나님이 들으신 게 중요하고, 저는 그걸 들었다는 것이 기분 좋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그분의 신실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면 그런 약속, 그런 것들이 너무 감사했던 거죠. 예.
네 번째, 모든 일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는 그리스도인이 영적인 사람입니다. 모든 일을 하나님의 자로 재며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평가하시는 것과 동일하게 평가하는 능력은 성령으로 충만한 삶의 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물을 바라보심과 동시에 꿰뚫어 보십니다. 하나님의 시선은 사물의 표면에 머물지 않고 사물의 참된 의미를 꿰뚫어 보십니다. 세속적인 기독교인은 대상이나 상황을 바라만 볼 뿐 꿰뚫어 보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이 보는 것으로 우쭐대거나 낙심을 합니다. 그러나 영적인 사람은 모든 사물을 하나님께서 보시듯이 꿰뚫어 볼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 생각하듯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비록 모든 사물을 하나님께서 보시듯이 보는 것이 그를 고통이라고 말해도 좋을 정도로 비천하게 만들며 그의 무지를 드러낼지라도 그는 그같이 보기를 주장합니다.
예. 내 관점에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봐야 되며, 또 어떤 내 속상함, 나에게 있는 어떤 미움, 나의 어떤 교만해져 있는 어떤 마음, 이런 모든 관점은 사실에 머물러 있는 관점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하나님 관점으로 보는 것이 영적인 사람이다. 네 번째는. 예.
다섯 번째, 영적인 사람은 부당하게 살기보다는 차라리 의롭게 죽고자 하는 것입니다. 장성한 하나님의 사람임을 보여주는 확실한 표는 삶에 대한 의연함입니다. 세속적인 삶을 사는 육감적인 그리스도인들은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마비된 채 죽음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성령님 안에서 살기 시작함에 따라 그는 점점 이 세상에서의 연수에는 무관심하게 되며 동시에 점점 이 세상에서의 자신의 삶의 본질을 더 주의하게 됩니다. 그는 타협하거나 실패하면서 몇 날을 더 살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는 의로운 자가 되길 원하며 자신의 남은 날들을 기꺼이 하나님께 맡깁니다. 그는 자신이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죽을 수 있지만 부당한 일을 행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압니다.
네. 우리 뭐 평신도도 그렇지만 목사님들은 특히 더 부당하게 살기보다는 의롭게 산다는 것을 잘 알고 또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근데 이것은 배워서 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우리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어떤 말씀에 순종하는 생활 속에서 이거는 증인으로서의 삶으로 자꾸 이어져가는, 예, 그런 삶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의롭게, 그러니까는 우리가 삶의 현장 속에서 아, 이런 것들이 부당하게 그동안 살았는데 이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의롭게 사는 것이 바로 이거구나. 이렇게 이제 하나하나 깨닫고 돌아서면서 그런 삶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갈 때, 그때 이제 우리가 그렇게 되어지는 과정 속으로 점점 더 깊어지는 것이죠. 예.
여섯 번째, 자신을 희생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자기보다 앞서는 것을 보기 원합니다. 그는 다른 그리스도인들이 자기보다 뛰어난 것을 보기 원하며 그들이 승진하여 자신을 내려다 볼 때에도 즐거워합니다. 그의 마음에는 질투심이 없습니다. 그는 형제들이 영예를 얻을 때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이 땅에서의 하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그로 인해 기뻐합니다. 다른 사람을 자기보다 높이는 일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기꺼이 그렇게 합니다.
예. 육적인 사람은 자기를 높이지만 영적인 사람은 육성과 이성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잘 되는 것을 좋아하고 기뻐한다는 것이죠. 제가 가나안 오기 전에는 이게 잘 안 됐었어요. 남을 높이고 남한테 박수 쳐주고 잘 되는 것을 내가 더 좋아하는 그런 인격이 못 됐었어요. 근데 이제 가나안에 와서 우리가 이제 선악과의 비밀부터 24강을 쭉 이렇게 이제 올 때마다 우리가 이제 체득하게 되고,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이제 자라가는 그런 것들을 보고 뭐 다른 사람이 어떻게 볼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저는 가장 가까이 있는 저의 남편과 자녀들이 저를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조금 변한 것이 있다면, 그래 내 욕심이 조금이라도 육성과 이성이 관점에 머물러 있으면 시기 질투가 안 날 수가 없어요. 그게 다 타고나기 때문에 이게 본성이라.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서 제가 지금은 다른 사람 잘 되는 것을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저도 모르게 조금 생겼더라고요. 네, 그 너무 감사하고 잘 되는 게 좋고, 우리 한 목사님 까부러졌으니까 우리도 그냥 저기 찬송 불러도 신이 안 나고 <laughs> 지금은 신납니다. 이제 <laughs> 오늘부터.
옆에 사람이 <laughs> 까부러지면은 <laughs> 이게 신바람이 안 나. 잘 돼야 좋은 거야. 잘 돼야. 그래서 옆에 사람이 다 잘 돼서 같이 동행하는 것이 정말 좋고 감사하고, 그래서 우리의 어떤 영적 기류도 벌써 틀려지잖아요. 한 사람이 벌써 축 늘어져 있으면. 제발 좀 앞으로는 축 늘어지는 일 <laughs> 없기를 바래요. <laughs>
일곱 번째, 영적인 사람은 항상 일시적인 판단을 하지 않고 영원한 분별을 합니다. 그는 믿음으로 세상의 유혹과 시간의 흐름을 벗어나서 이미 세상을 떠나 무수한 천사들의 무리와 총회, 곧 하늘에 기록된 처음 난 자들의 교회에 참여한 사람처럼 생각하고 느끼는 법을 배웁니다. 그러한 사람은 유명해지기보다는 유용한 사람이 되고자 하며 섬김을 받기보단 섬기려 합니다. 이 모든 일은 반드시 그 안에 계신 성령님의 역사에 의한 것이어야 합니다. 사람은 결코 스스로 영적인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님만이 영적인 사람이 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악한 영들은 사납고 거칠고 전투적인 분위기에서는 잘 소멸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일시적으로 쫓겨나지만 곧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나 사랑스러움, 부드러움, 따뜻함, 상대에 대한 세심한 배려가 있을 때 마귀는 견디질 못하고 달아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러한 분위기에 몹시 고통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이를 갈면서 우리를 해하려고 달려와도 조용한 시선으로 부드럽게 응시해주면 그들 속의 악의 기운이 순식간에 꺾여버리는 것입니다. 따뜻함, 사랑스러움, 그것은 영적인 전쟁에서의 놀라운 힘이고 무기입니다. 그러므로 나쁜 것이 보여도 그것을 무시하십시오. 그리고 주님의 말씀과 영원한 사랑을 신뢰하십시오. 우리는 신실하지 않아도 주님은 언제나 신실하시니 항상 우리를 떠나지 않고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렇게 그분에 대한 조용한 감사와 신뢰가 삶을 누리게 하며 신앙생활을 부드럽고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네, 우리 영적인 사람의 표 7가지 지금 쭉 봤는데 핵심되는 것은 유명해지기보다 내가 유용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성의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나와 있잖아요. 따뜻함, 사랑스러움. 그것은 영적인 전쟁에서 놀라운 힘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평강이 있음으로 이 마음을 유지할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그랬을 때 우리가 가난에 있다는 것이죠. 평강이 있을 때 사랑스러움, 따뜻함 이런 것들이 우리 속에 내재해 있기 때문에 우리 속에 흘러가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새벽에 오늘도 우리 목사님한테 제가 안수받을 때 어떤 마음으로 받았느냐. 먼저는 그냥 절대 올인인데 절대 올인원이라고 해가지고 막 웃었는데, 주님에 대한 사랑, <laughs> 주님에 대한 사랑, 사랑의 물이 흐르기를 원했고, 두 번째는 믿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핵심인 순종. 예, 그래서 그 영적인 그 영성의 물이 흐르도록 제가 간절히 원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제가 기도를 받은 거거든요. 목사님을 신뢰하니까 <laughs> 또 믿으니까요. 그래서 영적인 사람이 되어갈수록 우리는 이제 감사가 충만하게 되고 또 신뢰받는 사람이 되고 오직 주님이면 됩니다. 어떠한 욕심도 부리지 않고 육성과 이성의 관점에 머물러서 이 욕심이라는 것이 이게 사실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laughs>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 그런 말씀도 있듯이 우리 어떤 욕심도 다 버리고 우리와 동행하는 옆에 있는 사람들 잘 되기를 바라고 사랑하고 축복하고 그래서 영적인 사람의 표를 갖고 날마다 전진하는 우리 모든 사랑스러운 우리 <laughs> 주의 종들이 다 되기를 <laughs> 축복합니다. 예.